국내 최고의 볼링팀을 가리기 위한 슈퍼매치 인카금융서비스 슈퍼볼링 이공이공 일 차 리그 마지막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구 매치 평택시청과 고흥군청의 이제 오 인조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일단 앞선 이 인조 경기에서는 고흥군청이 어, 승리를 가져가면서 승점 이 점을 획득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는 평택시청, 어, 또 다수의 국가대표 선수를 보유하고 있고요. 또 지역 출신, 공지역 출신의 전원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고흥군청과의 어, 오 인조 매치 경기가 되겠습니다.
평택시청은 일단 주장 박미란 선수가 리드오프로 나왔습니다. 첫 번째 투구, 아, 텐핀이 남았습니다.
박미란 선수도 다년간의 국가대표 경력을 가진 선수로서 실력이 대단한 선수입니다.
청소년 대표와 국가대표 모두를 이제 지나온 베테랑 선수입니다.
네.
일 프레임 평택시청 주장 박미란 선수의 두 번째 투구, 텐핀 공략 성공했습니다. 스페어 처리로 출발하고 있는 평택시청입니다. 고흥군청은 모든 선수가 고흥 출신, 굉장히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는 팀인데 첫 번째 선수로 이미소 선수가 나왔네요.
네, 지역 출신 간의 어, 팀워크가 굉장히 끈끈한 팀입니다.
리드오프 이미소 일 프레임 첫 투구입니다. 이미소 또한 텐핀이 남았네요.
가장 믿을만한 우수한 선수를 추천해 달라고 하면은 고흥군청에서는 이미소 선수를 어, 꼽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또 리드오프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기도 하고요.
네.
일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스페어 처리. 평택시청과 고흥군청이 일단 일 프레임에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 인조 매치게임에서 승리를 해서 그런지 고흥군청이 어, 사기가 굉장히 많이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어서 평택시청은 강수진 선수죠.
강수, 네, 강수진 선수 또한 어, 국가대표 출신이고요. 또 팀의 가장 대들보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레임 강수진 첫 번째 투구. 강수진 스트라이크입니다.
강수진 선수는 리듬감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지금도 좋은 리듬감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강수진 선수였습니다. 자, 이어서 김진영 선수입니다.
네, 김진영 선수 스피드도 좋고, 어, 파워풀한, 어, 구질을 가지고 있죠.
김진영 투구. 김진영 스트라이크입니다. 좀처럼 양팀의 점수 균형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앞선 이 인조 경기와 마찬가지로 오 인조 경기에서도 초반 흐름이 상당히 비슷한 두 팀입니다.
네, 오늘이 김가람 선수 육 연속, 어, 스트라이크를 퍼붓다가 마지막에 조금 아쉬운 경기가 됐는데 얼른 떨쳐버리고 또 단체전에 매진을 해야죠.
예, forget mental이 좀 필요한 순간입니다. 오누리 삼 프레임 첫 투구. 오누리 스트라이크!
네.
앞선 이 인조의 아쉬움을 완벽하게 이겨낼 수 있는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눈빛에서 의지가 보였습니다.
네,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유라 선수입니다.
네, 강유라 선수 한국체대를 졸업하고 또 국가대표 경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고흥군청 강유라의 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강유라 스트라이크!
네.
칠십구 대 칠십구, 아직까지 동점 변함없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국가대표 상비군에 선발되는 실력이, 어, 무색하지 않네요.
어, 굉장히 좋아하네요.
네. 또 강유라 선수의 부친은 또 곡성군청의 강대영 감독입니다. 또 볼링 가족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김가람 선수입니다. 네 번째 프레임. 김가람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이렇게 터키를 완성하고 있는 평택시청. 역시나 이번에도 오늘이와 김가람의 허리 역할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인조의 부진함을, 어, 떨쳐버리듯이 집중을 해서 쳤는데 아직도 얼굴이 조금 <laughs> 어두운 부분이 보이는데, 어,
앞선 이 인조 경기의 아쉬움을 완벽하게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이혜미 선수죠.
네, 주장 역할을 맡고 있고요.
고, 예.
아주 다부진 선수입니다.
고흥군청의 주장 이혜미. 이혜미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주장의 역할을 보여줬습니다.
역시 멋지게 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 나오네요.
마찬가지로 고흥군청도 이제는 터키 완성. 백구 대 백구 동점입니다.
손예린 선수는 왼손 정말 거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국가대표에서도 알아주는 실력자이고 또 평택시청의 또 대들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평택시청의 앵커맨 손예린.
어,
아, 핀 세 개가 남았습니다.
남아있는 핀이, 어, 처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또 차분하게, 어, 라인업을 해서, 어, 스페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평택시청에 앉아있는 네 명의 선수들도 간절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네, 깔끔하게 스페어 했습니다.
이렇게 오 프레임까지 백이십육 점에 도달하는 평택시청입니다. 그리고 고흥군청, 예,
고흥군청은 김동현 선수가 또 라인이 좋기 때문에 지금 절호의 기회를 맞았는데요.
그렇죠. 오늘 팀의 앵커맨 역할을 하고 있는 김동효 선수입니다. 오 프레임 첫 투구 김동효!
아,
아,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히팅이 조금 약했습니다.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 평택시청으로서는 한숨을 돌리게 됐습니다.
네. 아, 그래도 핀 카운터 때문에 두 핀 정도의 차이가 생기게 되는 거죠.
예. 여기서 스페어 처리를 하면 두 점 앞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점 앞선 채로 오 프레임이 마감됐습니다. 백이십팔 대 백이십육, 고흥군청이 앞서고 있습니다. 다시 리드오프 박미란 선수에게 공이 넘어왔습니다. 평택시청의 주장 박미란 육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속도가 좀 많이 빠졌네요.
어, 지금 어, 옮긴 레인은 안쪽에 오일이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어, 박미란 선수 남아있는 핀을, 어, 깔끔하게 스페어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른쪽에 세 개의 핀이 남아있습니다. 박미란 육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스페어 처리 성공했습니다. 터키 이후에 두 프레임 연속 스페어 백사십삼 점이 되는 평택시청입니다.
네, 이미소 선수는 지금, 음, 아주 달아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요.
여기서 스트라이크 성공하면 십오 점 차로 달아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미소, 이미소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미소 선수가 스트라이크 성공하면서 십오 점 차로 앞서게 된 고흥군청입니다.
이미소 선수도 멘탈이 가장 강한 선수 중에 또 한 사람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역시.
역시나 이번에도 리드오프로서의 역할을 어, 정말 멋지게 마무리 지었던 이미소 선수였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강수진 칠 프레임 투구합니다. 강수진 스트라이크! 추격의 불씨를 살리고 있는 평택시청입니다.
네, 피, 어, 팀이 의 분위기를 조금, 어, 상승을 시키는, 어, 강수진 선수네요.
이어서 고흥군청 김진영 선수입니다. 김진영 선수 이 프레임에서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칠 프레임은 어떨까요? 김진영 칠 프레임도 스트라이크 마무리.
오. <laughs> 아, 정말 생기가 승리의 여신이, 어, 고흥군청을 보고 웃는 걸까요? 이런 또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나와주네요.
행운의 스트라이크에 따르면서 더블을 완성하는 고흥군청입니다. <laughs> 김진영 선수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이어서 팔 프레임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누리 선수. 오누리, 아, 텐 핀이 남았습니다.
어,
좀 아쉬움이 남는데요.
네, 히팅이 조금 약했습니다. 어, 칠 번과 십 핀이, 어, 쓸 뻔하다가 또 칠 번 핀이 나중에, 어, 넘어갔죠.
팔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오누리 선수입니다. 남은 한 개의 핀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흥군청으로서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강유라 선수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네. 강유라 선수가 이 주어진 이 프레임에서, 어, 제 몫을 다 하면 정말 또 쉽게, 어, 팀의 분위기가 갈 수 있는데요.
강유라 선수가 삼 프레임에서는 역시나 스트라이크, 팀의 더블을 완성했던 기억이 있고요.
네.
과연 평택시청의 추격을 뿌리칠 수 있을지. 강유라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는 강유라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는 평택시청과의 격차가 더욱더 벌어지게 됐습니다.
거의 이십육 핀 차가 되는 것 같은데요. 어, 평택시청은, 어, 구 프레임과 십 프레임에 정말 최선을 다해야지만 또 되는 분위기가 됐네요.
또 한 번 김가람 선수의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구 프레임 김가람 첫 번째 투구, 김가람 스트라이크!
네.
이렇게 되면 이제는 이혜미 선수의 시도가 굉장히 좀 중요할 걸로 보입니다. 김가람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장면이었습니다.
퍼펙트하게, 네, 스트라이크를 치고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고흥군청의 주장 이혜미 선수의 구 프레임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게 됐습니다. 팀의 주장 이혜미.
어.
어? 오!
아.
이게 넘어가네요.
<laughs>
이게 스트라이크로 연결됐습니다. 행운이 따라줍니다.
아, 정말, 아, 승기가 고흥군청으로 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아, 순간 다칠까봐 전 깜짝 놀랐거든요, 지금.
어, 지금 약간 상당히 좀 위험한 순간이었죠.
네, 선수가, 네네네.
다행히도 큰 부상은 아니었고, 그리고 결과 또한 이혜미 선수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런 실투가 또 가장 중요한 순간 스트라이크로 이어져서
자, 이제 앵커맨 손혜린 십 프레임 스트라이크 마무리.
네, 스트라이크, 네네.
이백오십, 예.
스트라이크 마무리를 했지만 이미 승기는 고흥군청이 잡았네요.
그렇죠. 이백오십이 점으로 평택시청이 구 매치 오 인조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이어서 김동효, 고흥군청의 앵커맨입니다. 십 프레임 첫 투구 김동효 스트라이크! 기분 좋게 이백칠십팔 점으로 승리를 가져가는 고흥군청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고흥군청이 어, 구 매치 평택시청을 상대로 어떻게 보면 우승 후보를 상대로 승점 오 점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갈 길이 굉장히 바빴던 고흥군청인데요.
예.
또 두 경기 만에 승점 오 점을, 어, 아주 그냥 냉큼 챙기네요. <laughs>
이 경기 직전까지는 고흥군청의 승점이 이 점밖에 되지 않았는데 여기서 오 점을 좀 몰아챙기게 되면서 이제 승점 칠 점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우승 후보였던 평택시청은 굉장히 좀 큰 아쉬움이 남게 됐습니다.
네, 두 경기의 승점을 모두 내주면서 살짝, 어, 저지를 당한 느낌이랄까요? 아, 어, 평택시청이 조금 아쉬운 경기를 한 면도 있지만 고흥군청이 또 집요하게 끝까지 따라가서 굉장히, 어, 어, 게임을 잘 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 슈퍼볼링 이공이공 일 차 리그 오늘 첫날이 펼쳐졌습니다. 오늘 마지막 구 매치까지 보내드렸었는데요. 구 매치 결과 이 인조 경기, 오 인조 경기 모두 고흥군청이 평택시청을 상대로 승리 가져갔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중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